안녕하세요. 도깨비신당 금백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지금 한동훈 국민, 국민의힘 당대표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독대도 신청하고 뭐 이것도 한다 저것도 한다 말만 그렇게 많이 하고 언론 플레이만 많이 하고 있는데
음. 네네네. <laughs> 응. 응, 응. 근데 저 위에 계신 분이 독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앞으로 지금 어떻게 둘 사이의 균열이나 또 김건희 사하고도 또 균열이 많이 일어나는데 앞으로 지금 어떻게 될지.
어, 싫어요. 응. 네. 내가 균열 일어날 걸 했지.
예,
제가 균열 일어날 걸 했잖아요, 한번.
예,
어, 근데 <laughs> 이분들 되게 좀 웃긴 관계야. 조금 웃긴 관계고, 서로가 욕하는 관계고, 지금 좀 그래요.
예. 완전히 바뀌었네요.
네. 어?
앞으로는 그럼 점점 더 어떻게 될지 좀 봐주세요.
이분들이요. 제가 볼 때, 할아버지 봅시다. 이분들이 이 관계가 이제는 틀어지는 관계돼요. 어? 근데 이, 이 위에서는요, 각본이 없으면 독대하는 거 엄청 싫어해요. 자기한테 퍼붓는 거 싫어한단 말이에요. 위에 계신 분이. 근데 독대를 하자면 누가 해줘? 그것도 좋게 독대를 하면 하겠지. 어? 근데 지금 이분이 마음 먹은 게 있네. 한동훈님이. 이 한동훈 이분이요. 솔직히 이분 깔려고 마음 먹었어.
아, 그럼 반항의 깃발을 든 거예요?
어. 반항 깃발보다는 제대로 한번 자기를, <laughs> 죄송한데 이 반항보다는요, 자기를 부각을 시키려는 거예요. 어, 본인이 자기 부각을 시키라는 거지, 이거를 반항하겠다 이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어? 나 이렇게 한마디로 나를 내세우는 거예요. 나 이렇게 일하고 있어. 어? 나 이렇게 일하고 있으니까 봐달라고 언론에. 그렇게 봐달라고 하는 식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어? 수박 겉핥기예요. 결국은 자, 할아버지 봅시다. 다 이럴 줄 알으실 적에 이분이 어? 근데 이게 거부권 <laughs> 안 만나주겠는데?
안 만났어요?
네. 안 만나주겠어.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만나줘요. 그냥 납작 엎드려야지. 어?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 이런 거 안 하겠습니다. 해야지 만나줄 거예요.
<laughs> 그럼 만날 이유 없잖아요.
만날 이유가 없는데, 어? 그게 자, 자꾸만 이제부터는 자존심 싸움이에요. 결국은. 어? 나 이, 여기 대표인데 왜 안 만나주냐 이거예요. 어?
다음 결국은 자존심 싸움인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나중에 머리가 엄청 좋은 분이에요. 어? 이분이 엄청 머리가 좋기 때문에 나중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분은. 지금 당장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어떻게, 나중에 이제는. 왜? 위에 계시면 막바지인지도 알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나중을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의 설 자리를 지금부터 세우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그런 거예요. 응. 아, 봅시다. 네, 아버지. 어. 본인이 그 자리를 굳, 굳건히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보니까. 어. 그래서 뭔가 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짜고 치는 고스톱일 수도 있대. 어? 한동훈 이 당대표님이 어, 아무 자꾸 돌아서고 있대요. 이제는 이 바둑판에 자기 빠진다는 거야. 서서히. 서서히. 치고 빠지기를 너무 잘하셔. 치고 빠지기 잘하셔. 머리 엄청 좋으신 분이야. 치고 빠지기 잘하셔. 어, 서서히 이제 발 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왜? 이분, 위에 분이 내려오시면 이, 이분은 힘이 없으시거든, 아예. 예전 대통령하고 좀 틀려요, 이분은. 어. 본인이요, 그 국힘에서 어, 더 자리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굳건하게. 응, 확실하게. 힘을 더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 이분은. 어, 힘을 더 키우고, 힘을, 자기 그 힘을 추, 추측을 해가지고 본인이 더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벌써 준비를 하고 있어요, 벌써부터. 벌써부터 준비하고 계신 분이야. 어. 이제부터 그 준비를 해가지고, 어, 바쁘게 바쁘게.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정치에 뛰어든다는 얘기야?
네. 어. 요번에 이렇게 계기해가지고 물러나는 게 아니고요. 이분 또 뛰어드실 거야. 그래서 자리를 더 굳건하게 잡으려 하는 거야. 어. 그러게 쓰겠어. 어. 나중에가, 나중에는 높은 자리까지 탐내겠어. 욕심이 있으신 분이야. 어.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욕심 버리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계획을 자꾸만 세우는 거예요. 어. 자기 자리를 진짜 굳건하게 지킬 거예요. 그런 계획을 다 세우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게 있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계획이 있어.
본인의 정치적 야욕을 위해서 윤석열을 배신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음. 그죠. 응.
그 이분은 뼛속까, 뼛속까지, 어? 원래는 뼛속까지 검사였어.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은 도중에 운이 바뀐 거네요, 그건?
네. 어? 왜 그러냐면 누구를 의해서, 누구에 의한.
아,
어? 그래서 이제 이거 나라 일을 하려고 이렇게 계속 준비하면서 계속 바쁘게 돌려치는 거예요. 본인이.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아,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네. 이제 다시는 그쪽으로 가기는 힘드니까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이제 일명 말하면은 이제 홀로서기로 해가지고 자기 세력을 모으는 과정이네요.
네. 추측하는 과정이에요. 어, 그래서 본인이 어, 원하고자 하는 걸 얻기 위해서 하나하나 디딤돌로 어, 차근차근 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 그거 자리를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확신을 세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빠져나가는 구멍도 찾아야 돼.
아무래도 그렇죠. 영광이 다 안 되어 있을 수가 없죠.
음. 그래서 그것도 찾을 겸, 어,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분이. 제가 볼 때 명분을 만들고 있어. 괜찮대, 근데. <laughs> 명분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자기 명분 좀 어, 확고하게 좀 세우겠어요. 어.
괜- 괜찮다는 거는 쉽게 해서 법적인 그런 거에서는 빠져나갈 수 있다는 얘기네요.
아직은, 아니, 올해 운은 괜찮아요.
아, 어려운요?
어. 그리고 본인이 이제, 어, 자꾸만 이게 다져놔야지 본인이 빠져나갈 수 있지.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 어.
본인이 빠져나가려고 정치적 세력을 규합하고 있다는 얘기네.
네. 네. 그래서 나 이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언론 플레이하면서 나 좀 봐줘. 나 한동훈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국민들 여러분 나를 좀 봐주세요. 이런 식이에요.
이제 본인은 노력을 하고 있다.
어, 어, 제대로 나 일을 하고 있다. 어, 당 대표로서 나 보수로서 제대로 일하고 있으니까 제대로 봐라 이거야, 자기를. 어. 그래도 열심히 나름대로 하고 있어. <laughs> 열심히 나름대로 하고 계셔. 어, 그러니까 괜찮아 이분.
안 통해도 하, 하는 척이라도 해야죠.
어. 네, 통하든 안 통하든 안 받아줄 줄 알아요, 대통령이. 알면서도 그러셔. 머리 좋다니까 이분은. 응. 나중에 어떻게 되든 뭐든 다 필요 없이 머리는 좋은 분 맞아. 어, 그리고 본인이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 열심히. 어, 그러니까 이분은 모르겠어요. 뭐 지금 뭐 나, 대통령하고 어떻게 되든 말든 나중에는 이분은 본인 할 일은 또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